공동주택관리 종사자들을 위한 관리의 셰르파입니다.
뭐 기사 얘기예요.
나는 이십오 세부터 아파트 시설관리 일을 시작해서 올해로 십 년째다. 물론 중간에 직종 변경한 것을 따지면 정확히는 팔 년 정도로 적은 경력은 아니다. 그동안 욕도 먹어보고 싸워보기도 하고 실수도 하는 등 많은 일을 겪었다. 이젠 어떠한 일이든 당황하지 않고 처리할 정도의 실력은 된다. 웬만한 일은 내 손에서 처리하면 되는데 문제는 과장의 불필요한 간섭이다. 과장은 오십 대 초반, 나는 삼십 대 중반인데 시설관리 경력은 내가 더 많다. 과장이 실무가 약한 걸 보니 경험이 거의 없고 자격증만 따서 온 것 같다. 내 생각이 당연히 맞는 건데도 자기 생각이 우선이다. 과장 방식대로 하면 일처리가 늦고 두 번 하게 되는 게 많다. 내가 방법을 제시하면 꼭 다른 방향으로만 말한다. 그러면 일은 더뎌지고 내가 힘들다. 같이 작업하면 말이 많고 일이 더디니 나는 되도록 혼자 처리하려 한다. 내가 알아서 문제가 안 생기게 조치한 후 보고하면 자꾸 쓸데없는 말을 한다. 이렇게 했으면 어떠냐는 둥, 또 문제가 생길 것 같다는 둥 말이다. 날 무시하는 것 같아 기분이 상당히 안 좋다. 일을 열심히 하면서 안 좋은 말을 듣는 게 싫다. 가서 한번 보거나 볼트 몇 개 풀어보면 되는 조그만 일인데도 본인은 사무 업무가 바쁘다고 나에게 시킨다. 과장이니까 그럴 수 있지만 보통은 당직 반장이 바쁘면 간단한 것은 과장이 대신 처리해준다. 과장이 도와주지 않으니 난 매우 짜증나고 힘들다. 과장이 권위의식이 강해서 그런다는 생각이 든다. 능력이 있는 부하에게 자신의 무능이 짓눌리기 싫으니까 나이와 직급으로 누리려는 심보 같다. 난 결혼한 가장이고 인간관계도 원만한데 왜 말끝마다 무시하는 투로 얘기하는지 도통 이해가 안 간다. 과장이 자기 말만 다 옳다고 하는데 화가 안 나겠는가? 나이가 나보다 많다고 솔선수범하는 것도 아니고 성격도 좋지 않고 융통성도 없어 보인다. 과장 타이틀을 달았다고 부하를 너무 무시하는 것 같아 참을 수가 없어 오늘은 쌍욕하면서 한바탕 싸웠다. 같지 않은 갑질을 하기에 갑질하지 마라, 누가 나가든 한번 해보자 라는 심정으로 대들었다. 나는 소장님이나 대표 회장님에게 인정받고 있어서 과장과 붙은 거다. 과장님이 둘 중 하나가 그만둬야 하겠다는 식으로 말하니 잘잘못을 따지려는 거다. 오늘 일로 나중에 과장에게 억울하게 당할까봐 기록으로 남겼다. 과장에게 시설직을 그만두라고 얘기하고 싶다. 나는 현재 전기기사 자격증을 준비 중이다. 내가 과장이 되더라도 기본적으로 부하 직원이 정상적으로 근무하면 갈구지 않을 것이다. 갈구는 게 이상한 거다. 나이 많은 게 벼슬이 아니고 본인이 어떤 일을 했든지 간에 지금은 나랑 같은 사무실에서 같은 업무를 하고 있고 다만 부가나 기한 작성 정도의 일을 더 할 뿐이다. 서로 월급 빤히 다 하는데 싸워야 하겠는가? 나는 어느 과장님과도 마찰 없이 지냈다. 전 과장님들과 사이가 좋아서 가끔 만나 술도 마신다. 현 과장님 같은 분은 처음이다. 일방적으로 일을 시키는 건 부당한 거다.
일방적으로 일 잘하는 사람만 일하는 건 아닌 것 같다. 제대로 된 사람은 절대 일방적이지 않다. 정상적으로 근무하고 적극적인 자세로 업무에 임하면 과장님들이 편하고 기사들 입장도 홀가분하다. 과장의 마인드가 이상하면 마찰이 생긴다. 교대 근무자 중에는 이해 못할 행동을 하는 분들이 꽤 있는데 내가 과장이라면 나이 불문하고 그걸 지적한다.
과장이 문제가 있네요.
자신의 무능을 나이와 지적질로 커버하려고 하고 있어요. 자신이 우위라는 걸 억지로 보이려니까 알아서 잘하고 있는 걸 가만 놔두지 못하는 거예요. 할 줄 아는 게 간섭밖에 없어서 그러는 거지요. 꿀리기는 싫은데 자신의 존재감을 보이고 싶으니 어쩌겠어요. 기사가 평소 돈독한 신임을 얻고 있으면 과장이 기싸움에서 밀릴 거예요. 이후 무소식인 걸 보면 기사가 이긴 것 같아요. 무능한 상사는 능력 있는 직원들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잘 대접해주고 키워줘야죠. 무시당하기 싫다고 먼저 무시하면 안 되는 거죠. 직급이 깡패면 안 되는 거예요. 능력이 깡패가 돼도 안 되지만요.
능력 있는 직원에게 잘해주면서 살 길을 찾읍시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